이번 시간에는 2020 수학 나형 오답률 12위부터 10위까지 문제를, 수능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12위 문제입니다. 오답률은 48%입니다. 48%. 자, 상수하고 계수가 모두 정수랍니다. 모두 정수인 두 다항함수 fx하고 gx가 두 조건을 만족시킬 때 f2의 값을, 최대값을 묻는 겁니다. f2의 최대값. 자, limit 가 조건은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x세제곱분의 fx 곱하기 gx가 2다. 그죠? 이런 문제 많이 풀어봤습니다. Fx 곱하기 gx가 여러분 분모를 x세제곱으로 나눠가지고 무한대로 보내니까 2입니다. 그러면 요 두 다항식의 곱의 최대항의 차수는 x세제곱이랑 갈 수 있고 계수는 2랑 갈 수 있죠. 그럼 여기 적어 봅시다. 가에 의해서, 그죠? 자, 가에 의해서 fx 곱하기 gx는, 그죠? 2x의 세제곱, 그 다음에 뭐 적어줄까요? Ax의 제곱 bx 플러스 c다. 여기서 abc는 정수여야 되겠죠. 됐습니까? 계수가 정수라고 했으니까 모두 정수다. 이렇게 돼야 되겠죠. 자, 나 조건 봅시다. 나는 뭐냐면 limit x가 0으로 갑니다. x 0으로 갈 때에 x제곱 나누기 fx분의 fx 곱하기 gx. 자, fx 곱하기 gx를 x제곱으로 나누니까, 네? 수렴하고 그 값이 마이너스 4랍니다. 됐습니까? 그러면 x가 0으로 가면 분자도 x가 0으로 가야 되니까 x 0으로 가야 되고, 그 다음에 x제곱이 여러분 분모 있으면 안 됩니다. 그럼 분자에도 x제곱이 있어야 되겠죠. 그러면 나에 의해서 fx 곱하기 gx도, 자, 최고차항의 계수는 2가 될 것이고 x제곱이 들어갑니다. 자, 두 개 곱하면 3차식이 나와야 되는데, 두 개 곱하면 3차식이 나와야 되는데 벌써 2차가 x제곱으로 갔습니다. 그럼 여기 남는 거는 1차식 x 플러스 d밖에 안 되겠죠. 역시 여기서는 d는 정수입니다. 그럼 위에 abc는 별 의미가 없다. 그죠? 별 의미가 없습니다. 됐습니까? 자, 그러면 이제 fx 곱하기 gx가 2x제곱 곱하기 x 플러스 d라는 식인지 알았으니까 여러분 가나 어디에 집어넣는 게 좋겠습니까? 물론 나에 집어넣는 게 좋겠죠. 나에 집어넣어야 확실한 값이 나옵니다. limit x가 0으로 갈 때 자, 조금 올려보면 x제곱분의 2x제곱 그 다음에 x 플러스 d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x제곱 x제곱 날라가면 보입니까? limit x가 0으로 갈 때 2배의 x 플러스 d가 되겠죠. 그래서 계산해서 x제곱 날라가고 x에 0이 딱 들어가면 여러분 2d가 됩니다. 그럼 d는 뭐라? 마이너스 4라고 했으니까 위에서 마이너스 4라고 했으니까 자, 그래서 계산하면 d는 마이너스 2가 됩니다. 그러면 따라서 우리가 원하는 fx 곱하기 gx는 그죠? 자, d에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2x의 제곱 x 마이너스 2가 됩니다. 됐습니까? 자, 그래서 여기서 묻는 것은 뭐냐면 여러분 여기 있습니다. F2의 최대값입니다. 자, 사실 지금 fx의 곱하고 gx의 곱이 주어졌기 때문에 어느 게 fx하고 어느 게 gx인지 여러분 잘 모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묻는 것은 f2의 최대값입니다. Fx가 최대가 되려면 여러분 보세요. 여기 x-2가 있는데 자, f2의 최대값 x에 2를 집어넣습니다. X에 2를 집어넣을 겁니다. 근데 fx에 x-2가 들어있으면 여러분 최대값은 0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fx의 자리에는 x-2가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x-2는 안 되니까 fx가 될 수 있는 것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최대값을 구하니까 여러분 2x제곱이 되겠죠. 따라서 f2의 값은 집어넣으면 여러분 8이 됩니다. 자, 다음은 오답률 11위 문제입니다. 예, 실제 오답률은 53.4%입니다. 자, 문제를 읽어보면 자, 자연수 n에 대해서 당시 2x의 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1을 x 마이너스 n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an이라 하자. 자, 이런 문제는 여러분 딱 읽으면서 적어줍니다. 뭐라고? 2x의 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1을 뭐로 나누니까? X 마이너스 n으로 나누니까 됐습니까? 몫은 안 주어집니다. 몫은 qx. 나머지가 뭐다? An이다. 됐습니까? 나머지가 an이다. 그때 시그마 n이 1부터 7까지 an 마이너스 n제곱 플러스 n의 값을 an을 구해서 계산해서 또 계산하면 되겠네. 시그마를 계산하면 되겠죠. 여러분 나머지 정리입니다. 나머지 정리. X에 n을 대입하면 되겠죠.
X에 n을 대입하면, 그죠? 2n의 제곱 마이너스 3n 플러스 1은, 자, 여기 n 들어가면 여기까지가 0이 됩니다. 남는 것은 뭐다? An이 됩니다. an. 그죠? An을 이렇게 구했습니다. 2n 제곱 마이너스 3n 플러스 이렇게 구했습니다. 우리는 구한 an을, an 구한을, an을 구해놓은 이것을 어디다가 여기 집어넣습니다. 딱 대입할 겁니다. 그러면 시그마 n이 1부터 7까지, 자, 들어가면은 2n의 제곱 마이너스 3n 플러스 1 마이너스 n제곱 플러스 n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 계산해 봅시다. 시그마 n이 1부터 7까지, 자, 2n제곱 마이너스 n제곱, n제곱이 됩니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3n 플러스 n 마이너스 2n이 되겠죠. 그럼 여기 1 있다, 그죠? 1 있습니다. 자, 또 간단하게 합니다. 시그마 n이 1부터 7까지, 그죠? n-1의 전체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것을 계산하면 1 들어가면 필요 없고, 그죠? 2부터 들어가면 1의 제곱 더하기 2의 제곱 더하기 점점점 6의 제곱까지 되겠죠. 이것을 다 했으면 시그마 n이 1부터 6까지 n의 제곱입니다. 자, 여러분 거듭제곱 공식 기억납니까? 6분의, 자, 6 곱하기 7 곱하기 n 곱하기 n 플러스 1, 그 다음에 2n 플러스 1, 2, 6, 12, 13 이렇게 되겠죠. 약분하고 약분 날라가죠. 그죠? 7은 7, 7, 3, 21, 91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오답률 12의 문제입니다. 실제 오답률은 58.2%입니다. 자, 문제가 뭐냐면 자연수 n의 양의 약수의 개수를 fn이라 하자. 자, 첫 번째 주어진 것은, 자, fn이 있다. 근데 이것은 n의 양의 약수의 개수다. 양의 약수의 개수다. 그럼 예를 들면 f1은 1이 되겠고 f2면 2가 되겠죠. 그죠? F3은 2입니다. 뭐 이렇게 된다 이 말이죠. 그죠? 자, 그 다음은 자, 36의 모든 양의 약수의 개수를, 모든 양의 약수를 A1, A2, A3, A의 9. 자, 여러분 36 양의 약수.
36의 양의 약수. 여러분 몇 개인지 압니까? 4, 9, 36. 자, 세어봅시다. 1, 2, 3, 4, 그 다음에 6, 9, 12, 18, 36 됐습니까? 그래서 1 맞죠? 2, 3, 4, 6 맞죠? 그죠? 여러분 9개입니다. 9개. 얘가 A1입니다. A1. 얘가 A2. 얘가 A3입니다. 점점점. 얘가 A의 9가 됩니다. 여러분 9개 많은 거 아닙니다. 그죠? 20개 이상 세려보는 문제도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문제입니다. 자, 시그마 K가 1부터 9까지 마이너스 1의 FAK 제곱 곱하기 로그 AK입니다. AK 1입니다. 아, A1 1, A2 2, A의 3, 3입니다. 이 숫자들이 쭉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시그마를 한번 적어보면 이렇게 됩니다. 마이너스 1의 F1, FA1 곱하기 로그 A1 더하기 마이너스 1의 FA의 2 곱하기 로그 A의 2 더하기 점점점 뭐다? 마이너스 1의 FA의 9 제곱 곱하기 로그 A의 9 이겁니다. 그죠? 이것을 계산해라. 시그마 K가 1부터 9까지 계산해봐. 이겁니다. 이거. 그러면 여러분 요 A1, A2, A의 9 1부터 이렇게 쭉 대입하면 됩니다. 대입하면 돼. 그럼 마이너스 1의 FA1 이것은 뭐냐? 그죠? 여러분 이게 숫자가 어떻게 변하든 간에 여러분 야가 짝수가 되면 1이 되고 이게 홀수가 되면 마이너스 1이 되겠죠. 여러분 여기 해놨습니다. FA1은 1입니다. 1. 1이니까 뭐라? 야는 마이너스 로그, 자, 조금 밑으로 내려갔다, 그죠? 자, 요게 1이니까, 네? 1이 되니까 계산해봐야 로그, 마이너스 로그 A1이 됩니다. 그 다음에 자, F2는 2입니다. A2가 2고 A2는 2입니다. 2니까 그죠? 야는 2니까 마이너스 1에 제곱하면 플러스 됩니다. 로그 A의 2. 그 다음에 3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3은 2니까 뭐가 되죠? 플러스 되는 거죠. 로그 A의 3. 그죠? 자, 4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4의 약수의 개수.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네? 4의 약수의 개수는 3개니까 여러분 뭐가 됩니까? 홀수가 되겠죠. 로그 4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점점점 플러스 점점점. 자, 제일 마지막은 뭐가 됩니까? 36. 36. 여러분, 약수의 개수 홀수개입니다. 9개. 맞습니까? 9개. 홀수죠, 홀수. 그죠? 홀수니까 이게 홀수가 들어가서 여러분 뭐가 된다? 아, 마이너스 적었죠. 마이너스 로그 A의 9가 됩니다. 그래서 이 값이 얼마인지 우리는 알 필요가 없습니다. 단지 이 값이 짝수면 요게 플러스가 돼서 이렇게 계산되고, 이 앞에가 홀수가 되면은, 그죠? 홀수가 되면은 마이너스가 되고 짝수가 되면은 플러스 된다. 요것만 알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값들이 짝수냐 홀수냐 그것만 알면 되겠죠. 근데 여러분 알고 있습니까? 1, 예? 4, 9, 36. 그죠? 이 제곱수잖아. 그죠? 이 제곱수는 그 값이 여러분 뭐가 나온다? 홀수의 값이 나옵니다. 적어볼까요? 홀수의 값이 나오는 거 F1, 그 다음에 F4, F9, F36 됐습니까? 1부터 36 요 사이 요 약수다. 약수. 약수 이 중에서 얘들은 홀수 나옵니다. 그러면 부호는 여러분 뭐가 된다? 플러스 나오겠죠. 반면에 짝수가 나오는 것들, 나머지 양의 약수의 개수, 양의 약수의 개수는 여러분 짝수가 나옵니다. F 여기 있는 거 적으면 F2, 그 다음에 F3, 그 다음에 F6, F12, F18. 얘들은 계산하면 양의 약수의 개수가 짝수가 나오니까 부호는 마이너스 됩니다. 됐습니까? 그러면 자, 이제 결론 냅니다. 결론 냅니다. 자, 사실 1은 쓸 필요 없습니다. 1은 여러분 쓸 필요가 없죠. 예, 쓸 필요 없으니 0이니까 쓸 필요 없이, 자, 로그 2부터 적어봅니다. 로그 2, 로그 2, 그 다음에 로그 3 됐습니까? 그럼 로그 4는 자, 홀수니까 마이너스다, 그죠? 로그 4 마이너스 로그 4. 자, 6, 그 다음에는 4 다음에 6입니다. 6. 6은 짝수니까 로그 6 될 거고, 그 다음에 로그 9, 홀수니까 마이너스 로그 9가 됩니다. 그 다음에 플러스 로그 12, 그 다음 플러스 로그 18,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로그 36 됐습니까? 8개. 이거 계산하라는 얘기입니다. 계산할 수 있죠? 로그 36 나옵니다. 자, 어떻게 하면 빨리 하겠습니까? 플러스는 플러스끼리 확 해버립니다. 더해버리자. 아, 더하기가 곱하기죠. 그죠? 그래서 로그, 자, 2 곱하기 그 다음에 3 곱하기 6 곱하기 12 곱하기 여러분 18도 있습니다. 18 마이너스로 묶어서 곱하기 합니다. 4 곱하기 9 곱하기 36 됐습니까? 그죠? 자, 계속 계산합니다. 요것은 로그, 자, 마이너스는 분수로 가는 거죠. 그죠? 4 곱하기 9 곱하기 36이고 얘는 2 곱하기 3 곱하기 6 곱하기 12 곱하기 18 이렇게 됩니다. 됐습니까? 자, 계산해 봅시다. 어떻게 하면 빨리 했다고 소문나겠습니까? 자, 요거 4, 9, 36, 이 36, 36, 여기에 6 남기면 36 날라가겠죠. 그죠? 4, 9, 36, 6, 6, 2, 36 싹 날라가는 거 보입니까? 그래서 여러분 로그, 그죠? 6, 6, 2, 36, 4, 5, 36. 남는 거는 2 곱하기 3입니다. 로그 2 더하기 로그 3이 나옵니다. 됐습니까? 그죠? 자, 양의 약수의 개수를 9개 정도 되는 거 힘차게 구해서 부호가 된다는 거 알고 여러분 부호에 집어넣어서 풀면 되겠습니다.